안녕하세요, 여러분. 드디어 earning 시즌이 시작되었습니다. 많은 회사들이 earning 리포트를 하고 있는데 저한테 가장 중요한 회사들이 이번 주에 리포트를 했어요. 그게 바로 메타랑 테슬라 그리고 소파이. 이 세 회사가 이번 주에 리포트를 했는데 이 회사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 그리고 이번 주에 좀 중요한 회사들이 많이 리포트를 했죠. 그 중에서도 아마 애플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다 함께 같이 보시죠. 저번 주 후반부 시작으로 많은 회사들이 리포트를 시작을 했는데 이게 바로 이번 주에 가장 중요한 회사들이 리포트한 것입니다. 자, 월요일 날에는 소파이가 리포트를 했는데 이 회사는 저한테도 중요하죠. 그래서 이 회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고 그리고 중요한 게 이제 테슬라랑 메타인데 테슬라랑 메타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해보고 이제 주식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회사 중에 하나 바로 애플, 애플에 대해서도 잠깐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조금 중요한 회사들은 제가 그냥 리포트를 듣는 회사들은 이제 스타벅스, 스타벅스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그리고 이제 데커스, 이거는 이제 나이키, 제가 나이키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얘네들에 대해서도 한번 잠깐 이야기를 하겠지만 아직 제가 리포트를 듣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한번 이번 주말에 아마 들어볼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저희가 테슬라부터 한번 이야기를 해보죠. 테슬라 earnings 리포트가 나왔는데 전부 다 두 개 다 미스가 나왔습니다. 이피에스도 miss, revenue도 miss, 싹 다 미스가 나왔는데 expect가 영 점 칠칠 센트였는데 이제 리포트가 영 점 칠삼 센트로 사 퍼센트 떨어졌고요. 그리고 revenue가 이십칠 billion 달러를 expect를 했는데 이십오 billion 달러를 리포트를 했습니다. 이것도 거의 오 퍼센트 정도 미스를 했는데 자, 이런 거 필요 없죠. 테슬라는 이런 financial 필요 없습니다. 미래에 어떻게 되냐? <laughs> 미래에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테슬라의 주가는 올라가고 내려가고 이건 어디에서 듣냐? 바로 earnings call에서 일론 머스크가 무슨 말을 하냐에 따라서 주가가 올라가고 내려가고 합니다. 제가 earnings call을 두 번 들었거든요. 그래서 중간중간에 제가 earnings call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게요. 근데 일단은 저희가 financial부터 볼게요. Financial을 보면 이제 YOY, year over year로는 팔 퍼센트 떨어지고 있고 지금 자동차 판 revenue만 하면은 하지만 이제 에너지랑 서비스가 올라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제 에너지가 백십삼 퍼센트 올라갔고 많이 올라갔죠. 그리고 와이오와이로 그리고 이제 서비스가 삼십일 퍼센트 올라갔어요. 자, 서비스가 왜 중요하냐면은 자동차 회사들은 자동차를 팔아서 돈을 버는 회사들이 아니에요. 자동차를 팔아서 이 서비스에서 돈을 벌거든요. 그런데 지금 테슬라는 자동차를 팔면서도 돈을 벌고 서비스도 돈을 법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정말 long-term으로 봤을 때는 양쪽에서 돈을 버니까 그만큼 가치가 높을 거예요. 서비스 revenue가 올라가고 있는 게 중요하기도 합니다. 이게 바로 제가 이따가 얘기할 거지만 애플도 이랬어요. 애플도 처음에는 서비스 가격이 올라가는 거에 대해서 별로 상관을 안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마진이 다 어디서 나오냐? 아까 이따가 보시겠지만 바로 서비스에서 나옵니다. 지금 이게 굉장히 중요한 넘버예요. 이게 계속해서 성장을 해줘야 돼요.
그리고 이제 total revenue로는 이 퍼센트 성장을 했고 와이오와이로는 gross margin이 좀 떨어졌습니다. 백삼십팔 비피 떨어지고 operation expense가 구 퍼센트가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많이 올라갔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마진이 좀 떨어진 것 같기도 한데 그래서 operating margin이 마이너스 이백 비피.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capex가 엄청나게 많이 올라갔어요. 이십일 퍼센트나 올라갔는데 물론 이제 저번 쿼터보다 조금 덜 썼어요. 덜 썼긴 했는데 워낙 지금 지피유나 이런 거에 대해서 많이 쓰니까 지금 계속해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제품들을 만들고 있어가지고 capex가 많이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capex는 계속 이십 퍼센트에서 왔다 갔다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이제 free cash flow가 이 퍼센트 떨어졌다. 그래도 테슬라는 cash flow positive다. 다 많은 자동차 회사들은 cash flow positive 하지 않거든요. 하지만 테슬라는 계속 쭉 cash flow positive를 가고 있습니다. 요달 빼고 요놀. 그리고 cash, cash equivalents and investments도 계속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십육 퍼센트 올라갔죠, 작년 대비에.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financial summary를 봤을 때는 괜찮아요. 테슬라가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모델 production이란 자동차 파는 양 이걸 보면은 자, 전체적으로 보면은 모델 쓰리랑 모델 Y가 주력인데 팔 퍼센트 떨어졌고 어, YOY. 하지만 other models 이게 지금 이십오 퍼센트나 올라갔어요. 여기 안에 사이버 트럭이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게 계속해서 성장하는 게 사이버 트럭이 얼마나 많이 파냐 그거의 관건이죠. 제 생각에는 이게 계속해서 올라갈 것 같습니다. 미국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차 중에 하나가 바로 트럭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계속 올라갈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도 똑같아요. 모델 쓰리랑 모델 Y delivery 이 퍼센트 올라갔긴 했지만 이제 other models가 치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게 아마 많이 올라와주면 그 다음 성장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중요한 게 바로 이겁니다. Storage. Storage deployed가 이백사십사 퍼센트. 와, 진짜 많이 올- 어, deploy를 하고 있어요. 요게 계속해서 성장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물론 딥시크 나와가지고 뭐 어, 전기가 덜 든다 뭐나 뭐니 해도 미래로 계속 가면 갈수록 에너지는 꼭 필요한 거기 때문에 이 에너지 쪽 사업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리고 이제 하나 좋은 게 바로 테슬라 location을 지금 늘리고 있어요. 이게 굉장히 좋은 건데 왜냐하면은 그만큼 서비스 demand가 올라가고 있다는 뜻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올라감으로써 서비스 revenue가 올라갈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슈퍼차저, 슈퍼차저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production이 내려가네 올라가네 막 이런 말들이 많지만 솔직히 말하면 지난 사 년간 테슬라는 오십만 대밖에 production을 안 했는데 지금 일 점 칠 million 정도 production을 하고 있어요. 진짜 이거는 엄청난 성장이에요. 물론 성장이 조금 줄었다라고 할 수 있지만 사 년 안에 이렇게 제조업체가 production을 이렇게 올리고 또 그만큼 차를 팔고 하는 게 진짜 엄청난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에 안주하지 않고 계속 새로운 거를 개발하고 하는 게 바로 테슬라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매력 있는 회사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또 모델 쓰리랑 모델 Y를 보면은 사십만 대밖에 없었어요. 근데 지금 일 점 칠 밀리언 차를 프로듀스를 하고 딜리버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other models, 이게 이제 관건인데 이천이십 년도에는 오만 칠천 대밖에 없었지만 지금 팔만 오천이죠. 이게 계속 계속 자라면은 곧 있으면은 뭐 십만 대, 이십만 대, 삼십만 대 계속 계속 올라가면은 트럭이 정말 mass production이 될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 생각에는. 그리고 뭐 icing on the cake죠. 이제 storage deployed, 이것도 백십사 퍼센트 계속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자, 그리고 FSD 계속 말하면은 입 아프죠? 왜냐면 에프에스디는 계속 계속 잘 될 거니까. 그리고 그리고 earnings call에서 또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이야기하기로는 이번 오월 아니면 유월 정도 되면은 오스틴, 텍사스 오스틴에서 non-supervised 에프에스디를 실행한다고 합니다. 오스틴 안에서만. 그래서 거기에서 먼저 실행을 하고 거기에서 이제 안 좋은 점 보완을 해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퍼져 나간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earnings call에서. 이것 때문이라도 이제 short-term으로 넘버가 안 좋아도 주식은 올라갔죠. 왜냐면은 테슬라는 미래를 보고 사는 주식이기 때문에 과거를 절대 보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에프에스디가 조금씩 조금씩 좀 더 늘어나면은 정말 폭풍적인 성장을 할 수 있는 회사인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한 게 이번 연도 안에는 미국에서는 다 에프에스디를 풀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일론 머스크가. 물론 이번 연도 안 되더라도 내년이라도 돼도 이게 된다고 하는 말이 나왔기 때문에 주식이 많이 이따가 보시겠지만 많이 올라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느낀 거는 처음에 제가 모델 Y를 사서 에프에스디를 샀었을 때 좀 안 좋았어요. 그래도 되긴 되지만 훨씬 편하긴 편해졌지만 약간 이제 운전을 할 때 뭔가 애가 운전하는 것 같고 막 할머니가 운전하는 것 같고 엄청 느리고 커브를 틀더라도 틱틱 막 이렇게 잘 틀지 못하고 이랬거든요. 근데 이번에 제가 사이버트럭을 사가지고 에프에스디가 있거든요. 근데 그걸 써보니까 진짜 많이 좋아졌더라고요. 진짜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일론 머스크가 이제 earnings call에 말하기를 모든 사람들이 거의 다 이거 에프에스디를 쓰면은 다 에프에스디로 드라이빙을 한다는 거예요. 내가 운전하는 시간은 줄어들고 있다는 것이죠. 이것 때문이라도 지금 에프에스디는 준비가 되어 있는데 왜 이렇게 빨리 풀지 않느냐? 그 이유는 바로 에프에스디로 사고가 한번 나면은 뉴스 헤드라인이 나는데 매년 몇천 명씩 자동차 사고가 나도 헤드라인에 안 들어간다. 이렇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하게 풀겠다는 것이죠. 근데 일단은 저는 정말 빨리 풀었으면 좋겠어요. 진짜 에프에스디 지금 써보면은 정말 운전을 거의 안 합니다. 그리고 이거 러닝이 진짜 빨라요. 왜냐하면 저희 에어비앤비를 갔을 때 거의 이제 산 쪽이거든요. 그래서 처음 에프에스디를 키고 갔는데 커브를 틀 때 여기가 처음인가 봐요. 그래서 중앙선 반대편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disengage를 하고 제가 거기에 이제 보이스로 본사에다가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그런 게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최근에 다시 돌아갔었을 때 에프에스디를 키고 가니까 끝까지 그냥 잘 갔습니다. 그만큼 learning이 빨라지고 그렇기 때문에 에프에스디 unsupervised를 풀어도 괜찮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에너지 사업 있죠? 에너지 사업을 보면은 계속해서 쭉쭉 올라가고 있고 이거랑 서비스가 테슬라를 먹여 살릴 것 같아요. 이게 바로 gross margin을 높여줄 것 같습니다. 그거는 이제 애플을 보면 알아요. 자, 그리고 이것도 또 중요하죠. 왜냐하면은 cost of goods sold예요. Per vehicle 계속 내려가죠. 이건 바로 계속 innovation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Factory 안에서 그냥 여기에서 안주하지 않고 계속 뭘 바꿔가면서 계속 커팅을 하면서 이거를 줄여 나가니까 경기에 따라서 차 가격을 내렸다 올렸다 해도 그렇게 많이 임팩트가 없는 거예요. 다른 회사들은 경기가 안 좋아지면 차를 안 사기 때문에 마이너스가 날 때도 있는데 하지만 테슬라는 이런 것 때문에 충분히 버틸 수 있는 힘이 생긴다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모델 Y가 새로 바뀌었습니다. 어우, 되게 이쁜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제가 모델 Y를 첫 테슬라로 샀거든요. 근데 이거는 정말 사보고 <laughs> 싶어요. 근데 진짜 이쁜데 이렇게 잘 이쁘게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안쪽도 거의 비슷한 것 같은데 이제 뒤에 스크린이 하나 더 생기고 많은 게 이제 power seat가 되고 heating도 있고 이제 cool seat도 있고 그렇다고 해요. 전체적으로 이제 old model은 이제 삼만 사천 불이고 이제 새로운 모델은 조금 높여서 사만 육천 불 정도 나오고 있다고요. 그리고 range도 조금 높은데 이거는 그렇게 많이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제가 경험상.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다른 건 뭐 물론 다 좋다고 치지만 가장 중요한 게 이게 하드웨어입니다. 이게 earnings call에도 이야기를 했어요. 왜냐면 하드웨어가 full unsupervised 에프에스디를 하려면은 이 second generation 하드웨어가 필요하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first generation 하드웨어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냐라고 질문이 나갔었어요. 그런데 이제 일론 머스크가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자, first generation 하드웨어가 있는 사람들은 우리가 바꿔줄 것이다. 그런데 에프에스디를 산 사람들만. 자, 저는 솔직히 깜짝 놀랐어요. 테슬라를 사면 full 에프에스디를 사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테슬라를 사는 이유가 뭐 전기차도 전기차지만 이 에프에스디 때문에 사는 건데 왜 full self driving을 안 사지? 를 생각을 했었어요. 저는 그래서 매번 테슬라 살 때마다 뭐 얼마가 됐건 이거는 뭐 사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서 샀거든요. 그런데 왜 깜짝 놀라냐면 이걸 바꿔줄 사람들은 이 full 에프에스디 driving을 산 사람들만 바꿔줄 건데 그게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대요. 그래서 좀 깜짝 놀랐습니다. 하지만 테슬라 입장에선 자기 expense가 나가가지고 이걸 바꿔주는 거잖아요. 처음에는 조금 힘들겠지만 그 에프에스디를 산 사람들 그 로열티를 봐서 아마 바꿔주는 것 같아요. 제가 요즘 살면서 생각하는데 미국에 살면은 뭐 이렇게 새로운 게 나오던지 아니면 좀 좋은 게 뭐가 나오면은 일단 사놓고 보는 게 long term으로 봤을 때는 좋은 것 같아요. 그냥 가치가 올라가는 것 같아요. 그냥 미국에 있으면. 그래서 뭐 포켓몬 카드도 옛날에 산 거 지금까지 갖고 있으면 가격이 올라가는 듯이 진짜 참 신기한 나라인 것 같아요. 그 많은 CapEx 어디에서 샀냐? 이 사진을 찍어다 줬죠. 이거 보고 와, 엔비디아 돈 이래서 끌어 모으는구나. 이 지피유가 오만 개래요. 오만 개. 와, 진짜 미쳤죠? 이게 있음으로써 에프에스디가 빠르게 빠르게 성장하고 있으니까 저희가 이번 연도에 텍사스 오스틴이만이라도 unsupervised가 시작을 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테슬라는 여기까지 하고 이제 애플을 한번 이야기를 해보죠. 애플은 굉장히 간단하게 이야기를 해보면은 이제 마진이 올라가고 있어요. 참 신기하죠. 애플의 아이폰 세일은 내려가고 있는데 마진이 올라가고 있어요. 그게 왜 그러냐? 바로 앱스토어. 앱스토어에서 payment랑 앱스토어, advertising 이런 게 모든 게 마진을 올려주고 있습니다. 테슬라도 비슷할 것 같아요. 애플이 처음에 이 서비스 쪽에는 아무도 생각을 안 했었는데 지금 와가지고 십 년, 십오 년이 지나가지고 서비스가 지금 carry를 해주고 있죠. 테슬라도 저도 비슷할 것 같아요. 지금 서비스가 그렇게 많진 않지만 나중에 십 년, 십오 년 지나면은 그 서비스 섹션이 굉장히 테슬라의 마진을 carry를 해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것 때문에 애플이 많이 올라갔긴 했는데 after hour 때 지금 또 장 보면은 또 애플이 다 뱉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애플은 저는 솔직히 innovation이 많이 없어가지고 더 이상 여기서 뭘 할까? 그리고 뭐 비전 프로도 나왔었는데 그것도 망했고 뭔가 새로운 게 필요하지 않으면은 주가는 올라가겠죠. 왜냐면 막 dividend도 하고 buyback도 엄청나게 많이 하고 왜냐면 돈이 워낙 많으니까. 그런데 이제 애플이 어떻게 이거를 더 한 단계 성장을 할 수 있을까는 새로운 product가 나와야 될 것 같은데 또 그게 아닐 수도 있죠. 이 앱스토어나 이런 것들이 너무 우리 삶에 침투를 해가지고 깊게 해가지고 더 이상 이거를 뺄 수 없다. 정말 혁신적인 게 나오지 않는 이상은 애플은 계속 계속 쭉쭉 올라갈 수도 있는 회사입니다. 자, 그래서 테슬라 주식을 보면은 처음에 넘버만 나왔을 때는 떨어졌었거든요. 제가 after hour를 보니까 떨어졌었어요. 그런데 이제 earnings call이 시작하고 나서 이제 에프에스디 풀고 뭐 옵티머스 이야기하고 하니까 이렇게 오늘 사 퍼센트 올라가고 있습니다. 역시 테슬라는 넘버 필요 없죠. 그런 거 필요 없습니다. 미래를 보고 달리는 회사이기 때문에 그냥 미래에 이렇게 될 것이다 하면은 주식은 올라가죠. 그 다음은 이제 메타, 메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건데 메타도 그냥 간단하게 이야기할 거예요. 왜냐면은 메타는 워낙 돈을 잘 버는 회사이기 때문에 그렇게 딱히 이야기할 게 없어요. 뭐 advertise revenue 계속 올라가고 있고 뭐 계속 user도 계속 steady하고 조금씩 조금씩 growing 하고 있고 그리고 새로운 것들 계속 개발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메타는 정말 돈을 제가 모든 전재산을 갖다 넣어놔도 괜찮은 회사인 것 같아요. 자, 이피에스가 expect가 육 점 칠칠이었는데 팔 달러. 야, 진짜 earnings per share 미쳤죠? 메타는 진짜 돈을 쓸어 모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revenue forty-seven billion dollars expected였는데 forty-eight billion dollars. 와, 원 billion 달러 beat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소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건데 소파이도 보면은 실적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revenue도 이십 퍼센트 올라가고 net income도 육백 퍼센트, 육백 퍼센트 올라가고 있고 이피에스 구백 퍼센트. Wow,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Net profit margin도 사백 퍼센트 올라가고 있고 이제 operating income도 십칠 퍼센트 올라가고 하지만 net change in cash가 많이 떨어졌어요. 이게 왜냐? 제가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모든 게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revenue도 올라가고 있고 이비다도 많이 올라가고 이피에스도 이제 처음으로 full year profitability로 성장을 했습니다. 드디어 소파이가. 자, 이제 모든 게 다 성장을 하고 있고 user base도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이제 net cash가 왜 이렇게 떨어졌냐? 그건 바로 미래에다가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robo advisor 플랫폼도 투자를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새로운 credit card도 시작을 했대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capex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cash를 많이 써야 됐었겠죠. 그렇기 때문에 net cash가 많이 내려간 거도 있는데 하지만 이제 revenue랑 모든 게 다 잘 올라가고 이제 성장을 하고 있으니까 저는 미래에다가 투자하는 건 굉장히 좋은 어, 씨이오의 선택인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저희 포트폴리오를 보면은 지금 테슬라 리포트 했고 메타 리포트를 했고 소파이 리포트를 했어요. 그러면 이제 이제 가장 큰 게 가지고 이제 나이키랑 페이팔, 이제 에이엠디도 계속 제가 키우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최근에 산 것들만 <laughs> 지금 마이너스를 먹고 있는데 저는 충분히 일 년, 이 년이 지나면은 이게 많이 성장을 할 것 같습니다. 저는 솔직히 아마존을 안 산 게 좀 아쉽긴 해요. 그래서 너무 작게 샀긴 했는데 지금 이걸 팔아서 딴 쪽으로 돌릴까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마존은 팔기에는 너무 아까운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존 earning 좀 보고 만약에 만약에 earnings에 많이 떨어진다 그러면은 추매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나이키 때문에도 제가 데커스를 조금 봤거든요. 잠깐 봤는데 earnings call을 듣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데커스가 많이 떨어졌더라고요. 한 십칠 퍼센트 떨어졌나 오늘? 막 이런데 왜 그러냐면 이제 guidance가 안 좋대요. 그래서 guidance를 왜? 뭔 일이야? <laughs> 막 이랬기 때문에 제가 earnings call을 이번 주말에 한번 들어볼까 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제가 테슬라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 메타 그리고 애플 그리고 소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 이번 달 내내 earnings가 있고 다음 달까지도 계속 이어져 나가는데 제가 중요한 회사들은 earnings call을 듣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 회사들은 물론 듣고 또 제가 가지고 있지 않은 회사들 중에서도 중요한 회사들은 듣기 때문에 제가 들으면서 이제 저의 포트폴리오에 중요하다 생각하는 것들은 저희 회사들 earnings report를 했을 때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까지 봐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뵐게요.